안녕하세요. 단밤 주식클래스의 찌남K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십이월 육일 토요일 새벽 세 시 사십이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금요일에서 토요일 넘어갈 때 제가 온, 토요일 날 이제 아침 운동이 있어가지고 어, 좀 날을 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예, 그래서 어, 좀 늦은 시간이고요. 조회수가 많이 안 나오겠죠. <laughs> 예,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모든 투자의 책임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바이젠셀인데 제가 이거를 십일월 이십칠일 날, 예, 주식 스터디 오늘 나온 기준목 종목 그래서 바이낸셀 사면, 천일고속, 에프엔에스테크, 에스피지, 스맥이라는 종목들을 어, 리뷰를 했는데요. 바이젠셀 이십칠일입니다. 네, 이야, 제가 이날 하고 아유 이거를, 이거를 몇 프로를 놓친 거야. 네, 팔십일 퍼센트짜리 종목을 <laughs> 공부도 안 하고, 예, 영상 올린 걸 다시 보면서 얼굴이 빨개졌다는 말씀 먼저 드립니다. 일단 근데, 어, 제가 했던 이야기 중에 바이젠셀에 대해 공부가 일단 안 된 거는 제가 인정하고요. 주봉상으로 봤을 때 여기 만 이천 원 라인 정도까지는 간다라고 얘기해 놓은 게 있어가지고 그나마, 어, 위안이었다라는 말씀 먼저 드리고요. 그 다음에 사면이라는 종목인데 얘도 이제 로봇 관련주죠. 예, 이십칠일이 이날인데요. 예, 잘 매수했으면, 예, 여기까지 이십삼 퍼센트짜리가 나왔고요. 천일고속은 뭐 말할 필요가 없죠. 예, 이십칠일이 이날인데 아이고 얘도 뭐 이렇게 보면, 네, 백팔십사 퍼센트. 지금 보면 바이젠셀이 아까 몇 프로였죠? 예, 팔십일 퍼센트고요. 사면이, 어, 이십팔 퍼센트. 야, 이것만 매매했어도 이십삼 퍼센트, 이것만 매매했어도 그냥 벌써 뭐 부자 됐을 것 같습니다. <laughs> 백팔십사 퍼센트. 아니, 자랑이 아니라 그냥 이렇다라는 걸 저도 오늘 공부하면서 이제 본 거여서, 예, 요거 같은 경우는 에프엔에스테크 같은 경우는 요렇게 오 퍼센트, 예. 에스피지 같은 경우도 이십칠일이 언제예요? 이날이잖아. 예. 아이고, 얘도 이거 몇 프로야 이거. 아이고, 사십사 퍼센트. <laughs> 아, 내가 이거 제가 지금 보고, 보고 지금 어이가 없어서 이십칠 퍼센트 여기거든요. 예. 야, 진짜 주식 얼마나 못하는지. 예. 이 종목도 하나도 매매 안 했다는 거. <laughs> 아주 미치고 팔딱 뛰겠습니다. 아, 그렇다라는 거고요. 이게 육십오 퍼센트니까 지금 최소 이 종목들만 했어도 한 삼백 퍼센트 가까이 먹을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예, 뭐 한 종목에 몰빵 넣었다면 뭐 많으면 뭐 백팔십 몇 프로고, 예, 천일고속 같은 경우 백팔십 몇 프로고, 최소 오 퍼센트는 먹었다는 거 아니에요. 아, <laughs> 진짜. 예. 어쨌든, 예, 공부를 계속 열심히 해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바이젠셀은 일단 월요일 날, 예, 거래 정지가 됩니다. 어, 십이월 팔일 정지 예고일로 밝힌다고 했고요. 그러니까 뭐, 뭐 정지되는 건 뭐 어쩔 수가 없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어, 기영욱, 기영욱 저랑, 예, 글자 두 개나 같습니다. 이름이 바이젠셀 본부장 이십칠 년 상업화 목표 오 년 내 매출 천이백억 전망한다고 하는데요. 어, 여기 나온 뉴스 중에 보면은 뭐 이거는 이제 따로 볼 거고, 이천이십칠 년 파트너사 보령과 국내 상업화를 시작할 거라고 하는데, 보령은 예, 그 손절한 종목이거든요. 이게 삼만 얼마에 샀던 종목인데, 예, 손절한 지 얼마 안 되는데 아직도 구천 원입니다. 얘가 이제 그 남미 쪽에 고혈압제인가 그거 판매해가지고 한참 좋았었는데 지금 요런 흐름이네요. 예, 부인님한테 매수하라고 얘기했다가 욕만 바가지로 먹었다는 후문을 <laughs> 예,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이걸 왜 이 차트를 왜 했냐면 바이넨, 바이젠셀은 가는데 왜 얘가 안 가냐라는 게 첫 번째 의문이었기 때문에 제가 이, 이 차트를 가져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에프에이에스 Pooled Analysis Set, 예, 효과가 뭐 구십오 퍼센트, 대조군 칠십칠 점 오팔 퍼센트, 통계적 유의성 확보했고, 어, 사망자가 한 명도 보고되지 않았다라는 건데, 요거 관련돼서 챗 지피티랑 제미나이한테, 어, 이야기를 했더니, 어, 무작위 배정 이중맹검 사십팔, 여덟 명, 자가 T세포, 자가, 어, 피비엠씨 대조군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투약 완료를 했고요. 이 년 추적 결과가 어, 이 년 무질병 생존율 디피에스, 디에프에스, 예, 투여군 구십오 퍼센트, 대조군 칠십일 점 오팔, 통계적 유의성 영 점 영삼, 이게 영 점 영오 이상이면 되죠. 그래서 통계적 유의성을 확보했습니다. 한 명 돌아가신 걸로 지금 나와 있고요. 여기 이제 나와 있는 게, 어, 뉴스 링크입니다. 회사 설명은 뭐 오 퍼센트 이하로 감소했고요. 프로 안정성도 예, 있다. 그러니까 특별한 이상 징후가 없었다라는 거죠. 이게 뭐 정확히는 잘 모르지만 자기 몸에 있는 T세포를 활성화시켜가지고 지금 하는 걸로 저는 이해를 했거든요. 뭐 정확한 건 모릅니다. 공부를 좀 더 해야 되는데 뭐 지금 제가 하루 몇 시간 공부했다고 이게 되는 게 아니어가지고, 어쨌든 이상 topline 요거 제미나이일 겁니다. 요거는 매우 긍정적이다. 어, 이 년 무병 생존율은, 어, 통계적 유의성을 확보했고 사망자 영 명이고요. 예, 재발 확률 한 명 있었고 기존 치료법 대비 압도적인 효능. 예, 그래서 best in class 잠재력을 보여주고 있다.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최종 임상시험 결과서 씨에스알 수령, 식약처 조건부 품목허가 신청, 이십육, 이십칠 년 상업화 매출 가능성 요렇게, 어, 지금 보고 있습니다.
어, 바이젠셀은 씨에스알 본격화 할 거고요. 식품안전처로부터 개발 단계 희귀약품 지정돼 신속 심사 및 조건부 허가 신청이 가능하고요. 그러면 이게 이제 이십육 년도에 지금 한다는 것 같죠? 그 다음에 기술 수출, 어, 중국 기술 수출도 지금 재추진한다라고 합니다. 요게 이제 조금 트리거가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제가 한 가지 의아했던 건 천이백억 규모, 오 년간 천이백억 규모거든요. 그러니까 시장이 생각보다는 작은 것 같아요. 어, 희귀치료제여서, 희귀치료제가 뭐예요? 이제 낳기는 어려운데 뭐 만 명 대비 몇 명 뭐 발병하는, 뭐 십만 명 대비 몇 명 발병하는 뭐 그런, 어, 질병이고, 대신에 치료가 이제 잘 안 되고 이제 그쪽에 이제 한다는 건데, 중국은 우리나라의 한 삼십 배 정도에서 연간 만 명 정도가 발생한다고 하는데, 이분들의 생명을 또 지키는 것도 되게 중요한 문제죠. 관련돼 그렇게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기타, 예, 파이프라인이 요런 게 있, 있다고 합니다. 급성 골수병, 백혈병 대상 씨티엘 치료제 임상 일상 단계에 있고, 그다음에 면역 억제제, 아토피 피부염, 요거 좀 저는 되게 좋다고 보거든요. 제가 아는 지인 중에 정말 온몸이 그 각질이 일어나가지고 되게 힘드신 분이 있는데, 요거 한번 맞아가지고 또 난다 그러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상업화까지 규모가 큰 임상이고 가격 급여 이슈 중장기 옵션으로 보는 게 좋다. 그 다음에 감마델타 T세포 카티, 아이피에스씨 기반 카 엔케이 차세대 면역 치료제, 예, 전임상 초기 단결로 valuation상 스토리 프리미엄 비중이 크다라고 합니다. 이게 스토리 프리미엄 이런 건 대체 뭔 뜻인 거예요? <laughs> 이야기에 뭐, 뭐 이득을 준다는 거야? 뭐야, 씨. 이거 잘 이해는 안 가요. 근데 어쨌든 요런 게 있고, 어, 요게, 예, 급성 골수병, 백혈병, 이게 그나마 제일 가까운 걸로 보이죠. 예. 지금 제가 보는 관점을 챗지피티가 잘 설명, 제미나이가 해준 건가? 예, 어쨌든 두 개 다 한 건데, 이천이십육 년, 어, 씨에스알, 예, 수령 및 확정 공시, 요게 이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결 topline 공개 상태가 지금 너무 좋기 때문에 씨에스알도 뭐 당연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천이십육 년 중순에 식약처 조건부 품목허가 신청. 이게 왜냐면 요거를 수령하고 나서 수령하고 나서 어, 신청서 내야 되거든요. 예, 신청서 내야 됩니다. 근데 제가 이제 그 티지씨, 예, 관련돼서 식약처에 낸 게 삼만 장이라고 하니까 이거 이제 다 쓰려면 힘든 거죠. 물론 뭐 진, 진짜로 다 손으로 타이핑해서 쓰는 건 아니겠지만, 어, 식약처에서 이야기하는 형식에 맞춰서 자료 준비하고 임상 결과 그 다음에 실험 결과 그 내는데 한 뭐 짧으면 육 개월, 길면 일 년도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어, 회사에서 최대한 어, 빨리 예, 하도록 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중국 기술 수출, 요게 이제 가장 큰 트리거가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챗지피티도 기업 가치 레벨 자체가 바뀐다라고 이제 얘기를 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요거 관련돼서 이제 기술적 분석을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많이 올라온 건 사실이고요. 어, 주봉상으로 보면 어, 만 이천오백 원 정도까지 이제 갈 수 있다고 보고 있는데, 이 종목을 이제 문의해 주신 분은 만 원 후반, 만 원 후반대라 그랬나? 잠시만요. 네, 만 원대 후반이라는 얘기는 이만 원 근처라는 얘기가 되겠죠. 예. 음, 월봉상으로 보면 뭐 지금 너무 좋습니다. 예, 너무 좋고, 하, 이게 뭐 지금 보이는 형태로 치면은 만 팔천 여기, 네, 만 팔천사백육십 원, 그다음에 많이 올라가면 여기 중간값 이만 삼천구백칠십삼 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이제 물어보신 사람 기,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 일단 본전에 나가는 게 최종 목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지금 있는 모습에서 이게 지금 되게 어, 상승이 큰 상황이거든요. 여기에 지금 stochastic 오삼삼이 구십팔 점 삼오고 이십과 삼이 구십칠 점 육오고 육십과 삼이 팔십팔 점 칠사입니다. 주가는 올라갔죠. 이렇게. 예, 주가는 이렇게 올라갔는데 지금, 지금 현재 최고종가 기준으로는 오삼삼이 팔십구예요. 여기가 구십팔인데 그 다음에 여기가 구십이 점 칠사, 이십과 삼은 stochastic slow 이십과 삼은 구십이 점 칠사인데 여긴 구십칠 점 육오입니다. 어, 육십과 삼은 구십이 점 칠사고 팔십팔 점 칠사예요. 그러니까 지금 오삼삼은, 오삼삼은, 예, 오삼삼은 내려갔죠. 주가는 올라갔는데 오삼삼 내려갔고 이십과 삼도 내려갔고 육십과 삼만 올라갔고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지금 두 개 지표가 이렇게 됐다는 얘기는 단기적으로는 지금 되게 엄청난 과열권에 들어와 있고, 어, 매도 divergence가 나왔다고 보시면 되고요. 중기적으로 육십 선 기준으로 봤을 때는 상승 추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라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제 생각은 뭐냐면 얘가 어딘진 모르겠지만 기준점을 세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여기 오일선 가격이 어, 팔천백십팔 원 정도인데 월요일날 쉬면 쉬는 대로 또 오일선은 올라오거든요. 이렇게 오일선 올라오고 그 다음 봉에 영향을 받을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게 이제 되게 어려운 일이에요. 되게 어려운 일인데 오일선이 깨지거나 혹은 어, 이 세 개의 양봉의 중간 가격인 팔천사백삼십 원 자리가 만약에 깨진다면 어, 단, 단기적으로는 주가가 이십일선에 붙으려고 노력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면 이제 오일선하고 이십일선 이격이 지금 엄청나게 벌어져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딘가에서 어, 좀 손실을 감안하더라도 어, 사실은 좀 줄여, 줄여서 현금을 만들고 내려왔을 때 어, 이걸 태워가지고 어, 수량을 좀 늘리는 형식으로 매수 단가를 낮추고, 예, 이제 하는 게 필요한데, 이걸 제가 유튜브 한 십 년 했거든요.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에서 어, 채널 개설한 지 십 년 됐다고 축하 메시지가 왔었는데, 이런 거 암만 얘기해봐야 이제 소용이 없더라고요. 그러면 지금 아까 봤던, 아까 봤던 이런 변곡점이 생길 수가 있는데, 이제 많은 투자자들은 저런 변곡점이 주가가 계속 상승하는 중에 변곡점이 하나씩 터지면서 이렇게 더 빨리 상승하는 걸 생각하는데, 제가 여지까지 제약바이오 십 년간 보면서 그런 적은 거의 없습니다. 예. 그런 적은 거의 없고, 결국에는 제 생각으로는 어딘가, 예, 어딘가에서 내려올 거고, 그 다음에 이십일선 눌러줄 거고, 쌍바닥 해주고 신호 나오고, 요런 식으로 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가능하시면 어, 어느 기준선, 오일선이면 오일선 기준선에서 한 삼십 퍼센트 혹은 이십 퍼센트 혹은 십 퍼센트라도 좀 팔아놓은 다음에 내려오면 다시 매수하는 선택이 가장 좋아 보이는데, 이걸 하실 수 있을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이제 신규 관-, 신규로 보는 사람 입장은 어떠냐면, 지금, 예, 여기서부터 이렇게 상승했거든요. 삼천칠십 원부터 칠백, 만 칠백사십 원까지 세 배 가까이 상승한 상황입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 뭐 이제 하루 쉬고 더 올라갈 수도 있죠. 그러면 이거 이 그 피보나치 이 수열을 최고점에 다시 갖다 달아야 되겠지만, 지금 예, 십이월 육일 토요일 현재로 보게 되면 여기 칠천팔백 원에서 여기 예, 육천 원 사이 여기로 만약에 주가가 내려오면 이때 신규 진입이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이때 신규 진입은 뭐 단기로, 예, 단기도 볼 수 있겠지만 어, 약간 스윙 형태로, 예, 스윙 형태로 이십일선 한 파동 나가는 것까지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매수 타점이라고 생각은 들기도 하거든요. 근데 어, 이제 재매, 제가 요즘 공부하고 있는 매매랑은 조금 시간적인, 예, 그런 차이가 있어갖고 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일단은 나쁘지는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주, 주봉상으로 만 이천 원 정도까지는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여길 이제 가면은 이제 한번 두들겨 맞긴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여기서 지금 이십 퍼센트 가까이 한 번 더 상승을 하면, 어, 하고 나서 이제 더 갈런지 더 힘이 있는지 이런 부분 봐야 되는데, 이게 수급적으로도 뭐 크게 뭐가 있지는 않아요. 예, 크게 뭐가 있지는 않아서 이게 좀 뭐라고 <laughs> 말씀드리기가 애매합니다. 외국인 기관이 본격적으로 들어와서 매수하는 것도 아니고요. 기관이, 아니 개인이 매수하는데 매수 금액이 이억 원, 일억, 이억 원, 일억 칠천만 원, 뭐 삼억 팔천만 원, 삼억 원, 육억 원, 뭐 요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어, 누군가가 붙어서 주가 관리하면서 어, 시세를 땡기고 있는 건데, 이 땡기면서 거래대금 나온 부분을 보면 뭐 칠천이백억, 육천이백억, 사백억, 사백이십오억, 오백억, 오백칠십억 이렇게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거래대금으로만 본다 그러면 지금 완벽하게 손바뀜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쪽, 이쪽 라인까지 지금 거의 잡아먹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만, 여기, 예. 만 이천육백 원에서 만 팔천칠백사십 원 라인 정도까지 지금 다 잡아먹고 있는 상황이라, 어, 소위 얘기하는 이제 썩은 매물들이라고 얘기를 하죠. 여기 이렇게 쭉 이렇게 늘어져 있는 동안에 이제, 어, 주주들 많이 괴롭히고, 그리고 이제 한 번에 튕겨 올려가면서 그냥 다 작살내는, 예. 그래서 여기 완전 손바뀜 일어나는 형태인데, 지금 일봉상으로 보게 되면 만 이천육백 원하고 만 오천구백 원 여기를 이제 도달하냐 뭐, 마냐 이제 그 싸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 예. 일단은 내려오더라도 근데 별로 걱정할 건 없는 게, 내려오더라도 이제 한 바퀴 한번 튀어줘야 돼요. 왜냐면 여기 매수해서 돈 쓴 형님들이 이제 죽더라도 그냥 죽지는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시세 초입 구간이라고 보고, 어, 홀딩하는 게 맞겠다. 그리고 본전 오면 일단 미련 없이 한번 던져라. 예, 이거 이 종목 물어보신 분은, 예, 그렇게 하시면 되고, 신규 접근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어, 일단 오일선 깰 때부터 어, 매수, 오일선하고 이십일선 사이 정도에서는 충분히 매수할 수 있다. 근데 이제 어떤 식으로 매수하느냐는 이제 본인 스타일에 달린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그런 식으로 하게 된다면 어, 최소한 뭐 지금 당장 만약에 떨어지는 형태라면 최소한 여기 정도는, 예, 여기 오늘 만든 종가 만 이백 원 있잖아요. 그러니까 만 원하고 만 이백 원 사이 정도에는 떨어지더라도 한 번은 들어줄 거다. 예, 요런 개념으로 어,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게 이제 얼마를 갈 거냐 이런 부분은 모르겠고, 일단은 내년도 내년 상반기 안에 어, 전체 결과가 나오면 또 한번 이런 식으로 어, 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어, 이만 원 정도, 이만 원 정도까지 여기 한번 걸릴 것 같고, 아, 여기가 문제거든요. 지금 가장 큰 문제가 만 사천육백 원 주봉으로 보면 한 이 정도 거리가 돼요. 왜냐면 주가가 쭉 내려오다가 지지 한번 받고 올라갔다가 꽝 깼다가 저항받고 내려왔다가 저항받고 내려온 자리가 지금 만 오천 원 구간인데, 저 만 오천 원 구간을 돌파하나 마냐, 예, 그게 되게 지금 중요하다고 보입니다. 예. 어, 만 오천 원을 한번 찍어볼 가능성이 있는데, 아, 그 이상은 저도 잘은 모르겠어요. 그때는 지금 차트, 지금 차트만을 보고 뭔가 예상하기란 되게 어려워서요. 다만 차트 흐름은 나쁘지 않다. 예, 이십일선 조정을 받아도 무조건 또 뛰어가야, 올라가야 되는 상황이라고 보고요. 막말로 따지면 육십일선 지금 이렇게 N자 파동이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N자 파동이고, 이십일선 눌렀다가 이렇게 되면 소위 이제 한국경제에 있는 김종철, 예, 그 전문가가 얘기하는 퍼펙트 패턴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이 상승폭에 예, 한 번을 더, 예, 갈 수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본전에서도 충분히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형태가 나오는 게 지금은 완성된 게 아니어서 어, 제가 뭐라고, 예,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육십일선이 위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 이십일선을 육십일선 위에서 조정을 주고 이렇게 N자 파동이 나온다면 어, 이 파동을 지금 한 번 더 끌어다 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만 원 정도는 갈 수 있다고 보고 있는데, 지금 현재 모습만으로 그거 간다 못 간다 이런 얘기 하는 건 저보고 뭐 주식의 신이 되라는 말씀이어서, 일단 여기 만 오천 원 부근이 매우 걸리는 자리인데 여기를 이제 어떻게 소화할 거냐. 그러니까 막말로 얘기하면 지금부터 또 가가지고 만 오천 원 한번 찍고 내려올 수도 있다라는 얘기도 되는 겁니다. 예. 지금 일봉상에 매도 divergence 중이고, 어, 투자 경고 떠서 한번 쉴 건데, 이게 지금 여기서 모멘텀을 더 해가지고 또 진행을 할지, 예, 이 부분은 조금 애매하거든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지금 어, 요렇게 이거를 이렇게 봐야 되는 건지, 하, 이게 그 오일선 파동만을 기준으로 보게 되면 어, 여기 보이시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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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후행 span이거든요. 후행 span. 후행 span이 종가상 한 번도 쉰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엄청 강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후, 그 피보나치로 오일선의 마지막 파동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도 지금 잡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분, 제가 하는 기술적 분석상으로 이게 지금 끝났다라고 얘기는 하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그 정도로 엄청 세다라는 얘기인 거죠. 지금 이게 한 파동이니까 지금 이게 오일선 한 파동입니다. 지금 이게 오일선을 한 번도 깬 적이 없고요. 예, 종가상으로 한 번도 쉰 적도 없고, 그래서 힘은 매우 강하고 대신에 보조지표가 지금 매도 다이버전스이기 때문에 만약에 밑에서 사신 분들이라면 일부 수익 실현하고 가셔도 된다라고 강하게 얘기할 것 같은데, 이게 만원 후반대에 물려 계신 분한테 지금 매도하고 다시 사라 그랬는데 이게 <laughs> 안 내려오고 계속 가면 또 되게 어처구니가 없는 일이어서, 예. 만 오천 원을 기준으로 잡고 매수 단가를 만 오천 원으로 맞출 수 있다면 가장 좋은 현실적으로 잘 빠져나오는 복구 방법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요. 신규 매수는 무조건 조정, 조정을 해야 된다. 예, 오일선 깨지고 오일선하고 이십일선 사이에서 매수하면 어, 수익 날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찌남K였습니다.